레드셔.
Destined, destined blues. Hey, jumping star, kisses like this. You kissing me, loving me, dancing with me. Hey, jumping star,
자, 이번에는 저 경호 숙삼 삼사 킹.
summer song.
Yeah, I ain't gonna lie, I'm a jumping star. So hold it down tonight.
자, 해보자. 이쪽으로.
Dance, you can groove on the eyes, trance.
뢰베, 제가 생각하는 뢰베 특성은요, 일단 팔 tier들 중에서는 체력이 좋아요. 두 번째로 어, 백오 밀리미터 주포의 성능이 좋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관통력이 높고 장전 속도도 뭐 느린 편은, 완전 느린 편은 아니고 중전차인데 저격 능력이 좋아요. 체력이 많으면서도. 이 말이 뭐냐, 뢰베의 특성을 잘 살리려면 초반에 일선에서 몸 대주는 싸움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이제 체력 많은 중전들이 앞으로 갈 때 저격, 저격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나는 그렇게 해서 이기는 게, 이기거나 지는 게 뢰베로서 이제 가장 재미를 보는 경우라 생각하거든요. 네. 티거랑 비슷해요. 티거랑 비슷하다 느낌이. 음, 뢰베도 hull down 된다고요? 아. 몇, 몇, 각이 몇인데요? Hull down 각이? 아, 하긴, 그러고 보니까 세 명 있다고 했죠? 아이고. 자, 한 대 맞을 생각으로 가자. 나올까, 과연? 과연 나올까? <laughs> 아, 많이 맞았죠? 욕심 너무 부렸어요, 이 친구. 자, 여기 저격이 있을까, 과연? 테스트 해볼까? 있는지?
만약에 저격이 있다면 파프리카님은 맞았을지도 몰라요. 힘들겠다 근데 저 라인은 더 들어오지 않으면 자리가 좀 별로 안 좋아 보여요. 오히려 여기 킹타 라인 얘가 대놓고 나왔는데 저격이 없잖아. 저격이 없네 이거.
관측창 파괴. 시야 확보 불가.
자, 내가 나가야겠죠 이제?
시야를 확보했습니다. 좋았어. 엔진에서 연기가 납니다.
가요 가요. 어, 아직 아직 빼야 되겠다. 킹타는 살렸나? 킹타 살렸구나. 이제 이제 숙삼 숙삼 구해야 되는데. 이제 숙삼 구해야 되는데. 킹타 죽으면 아이고 기, 기껏 내가 킹타 살리려고 좀 몸 좀 대졌구만.
관통 실패.
튀고 그냥 맞으면서 가려고 하는 것 같죠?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맞췄습니다.
기다리고 있죠? 어쩔 수 없다. 기다려야 되네. 지금 우리가 불리해요. 저 슈퍼퍼싱 들어오면 그냥 게임 오버다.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궤도 피격.
흐엉 살려줘.
관통 성공.
올해도 버틴다.
궤도 파괴.
정말 올해도 버틴다.
움직일 수 있습니까?
야, 근데 왼쪽 라인이 밀린 것 같구나. 지금 보니까 어려 보이네.
튕겼습니다. 움직일 수 없습니다.
미치겠네 진짜.
궤도 수리. 기동 가능.
맞췄습니다.
<laughs> 아, 이게 이겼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길 수 있는 상황이 아니네요. 아, 이게 이길 수 안, 있는 상황이 아니란 게 참 아쉽다.
박살났습니다.
야, 이거 이길 수 있는 상황이 아니란 게 너무 아쉽네요, 진짜.
궤도가 움직입니다.
나이스 샷, 라인메탈. 아, 잠깐만, 이기나? 아하, 빗나갔다. 아쉽다. 자, 그, 그, 그 상황이 이렇게 되네. 나이스 샷, 라인메탈. 야, 뒤에 라인메탈이 다 해주네. 어이구.
통쾌하게 뚫었습니다.
야. 아이고, 죽질 않네. 죽질 않아. 자, 왼쪽에 이겼네? 이거 역전도, 역전도 바라볼 수 있겠는데요? 나, 나 이거, 이거, 잠깐만, 나 이거 철벽을 능가할 것 같은데, 상황이? 약간? 그러니까 너무 벽에 딱 붙어있으면 나중에 이런 역티할 그게 공간이 없어요. 어. 그리고 반드시 먼저 공격하려 하지 말걸. 자주가 있는 게임도 아니니까 천천히 봐도 돼요. 저 옆에 채피 보인다. <laughs> 괜찮으려나? 엔진이 지금 나가가지고 내가 별로 많이 못 도와줘요, 지금. 야, 후진이 속도 보세요. 야, 그래도 살아남으니까 난 라인이 일찌감치 뚫릴 거라 생각했는데 라인이 안 버틴 상태에서 일 번 라인이 어케든 이기니까 이런 희망이 생기네. 아, 고폭 들라고요? 아, 아, 나도 들까 생각하고 있는데 티 삼십사가 보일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아, 그렇네요. 적팀에 하트마법사님 계셨네, 이제 보니까. 아야, 근데 티 삼십사가 지금 고폭 듣고 죽을 것 같진 않아요. 야, 불독이 이수까지 잡아주네. 역전하겠다 이거. 아, 근데 불독 죽었다, 채피한테. 아직 승부는 몰라요. 티 삼십사 밑으로 간다.
내가 엔진이 나가서 움직일 수가 없어요. 요 라인을 볼 수밖에. 나 이거 이번에 도탄 데미지 몇 나왔을까요? 궁금하네. 나이스 샷. 제피 죽었고 삼천 더 나온 것 같아요. 아, 수리키트 썼어요. 수리키트 썼어. 아직 있다. 라면 아직 있어요. 조심. 어, 뭐야, 왜 안 움직이지? 안 움직이네요? 누구 보고 있지?
관통 성공.
접속 끊겼나 이분? 갑자기? 접속 끊긴 것 같네요? 갑자기 왜 안 움직이지? 어, 갑자기 접속 끊겼나봐요 이분. 어, 저러다가 아, 운까지 따라주네? 그러니까 <laughs> 난 뢰베 영상을 필요해서 했지만 이런 영상이 필요한 건 아니에요. 어, 그냥 짜집기로 써야지 이런 건. <laughs> 근데 올라갈 수가 없어요. 언덕 올라갈 수가 없어. 지금 엔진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아, 올라갈 수가 없다. 그냥 아군한테 부탁드려요. 어, 어. 샤샤. 뭐 나머지는 라인메탈이 다 해줬네요. 어, <laughs> 엔진이 나가니까 뭐 움직일 수가 없네. 야, 철벽. 야, 크하다, 크하. 야, 크하다. 야, 오천백. <laughs> 흠이다, 흠이. 이런 걸 바란 영, 바란 플레이는 아니었는데. 고생했어요.